안녕하십니까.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TV. 오늘은 The New York Times Tuesday, January 22nd, 2019 1월 22일 화요일자 뉴욕타임스 일면머리 기사 세 가지에 대한 맛보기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Government shutdown, 정부 셧다운, Shutdown's pain cuts deep for homeless and other vulnerable Americans. 셧다운의 고통이 cut deep 하면 크게 느껴지다, 깊이 느껴지다는 말. 원래는 깊이 파고들다. For homeless, 이 무주택자들, 그리고 other vulnerable, 이 취약한 취약계층의 미국인들에게. One month into the government shutdown, 정부 셧다운 된 지 한 달로 접어들고 있는 가운데, into 한 달로 접어들고 있는 가운데, 우리 Department of Housing and Urban Development hit hard. 여기까지가 상황입니다. With 상황, 부대 상황. 이것은 주택 및 도시개발부, 이런 미국의 한 정부 부처입니다. 우리나라로 따지면 글쎄요, 뭐 국토부 정도? 자, 이 부처, 이 부서가 hit hard, 이것은 여기 hit이 이 PP입니다. 수동의 뜻이고 큰 타격을 입은 상황에서 subsidies for low-income renters. Low-income renters는 저소득 세입자들을 말합니다. 세입자들에 대한 subsidies, 보조금이 중단되었다. And without lifeblood payments from HUD, 이것이 없는 상황에서 lifeblood 하면 이것은 생명선입니다. 생명줄과 같은 그런 보조금 지급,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이 주택 이 도시개발부 로부터의 그런 생명줄과 같은 정부 보조금 지급이 없는 상황에서 non-profit groups, 비영리 단체들입니다. 비영리 단체들이 are scrambling, 뭐 봉사단체 뭐 이런 scramble 하면 이것은 급하게 뭐하다, 뭐 비행기가 급발진하다 이런 말인데, 자, 급하게 움직이고 있다, 긴급하게 움직이다. 뭐 하기 위해? To avoid layoffs and cuts. Layoff는 보통 우리가 뭐 정리해고 일시해고 이런 걸 말하지만 여기서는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일시 중지입니다. Cut 이것은 삭감. Support service 이것은 지원 서비스입니다. 정부의 그런 이런 그 저소득 계층에 대한 지원 서비스 이런 것에 대한 일시 중지 그리고 삭감 이런 것을 피하기 위해서 긴급하게 움직이고 있다 이런 말. 예, 다음 기사.
US and Russia. Russian oligarch could benefit from sanctions deal, document shows. 자, 러시아의 oligarch는 이 실력자, 뭐 원래 과두제의 그 지배자 한 사람을 말하는데, olig 하면 뭐 a few 몇몇 이런 말이고, arch는 이 지배하다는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실력자 이렇게 하시면, 러시아 정치 경제계의 실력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푸틴과 측근. 자, 이 사람이죠. 자, 러시아의 oligarch가 could benefit, 여기에서 이득을 볼지도 모른다. From sanctions deal. 이 sanctions deal은 이 제재 조치 협상, 제재 조치에 대한 협상. 이번에 그 미국과 이 그 러시아 이 사람 간에 <clears throat> 이 사람이 또 지배하는 회사 간에 이루어진 그런 제재 조치에 대한 협상입니다. 이 사람에 대한 제재 조치는 그대로 유지되고 이 사람이 그 운영하던 이 실제 소유자였던 그런 러시아 최대의 뭐 세 가지 그런 기업체에 대한 그런 이 sanction을 해제하는 걸로 지금 돼 있죠. 예, 그런 협상이었습니다. 뭐 얼마 전에 또 제가 해드렸습니다. 자세하게. Document shows, 자라고 문서가 보여주고 있다. The Trump administration cast its move to lift sanctions on the business empire of the oligarch Oleg V. Deripaska as tough on him and on Russia. 자, 트럼프 행정부는 cast는 던지다는 말이죠, 원래. 던졌다, 몸으로 비치게 던지다 이런 말입니다. 이 cast A as B 하면 A를 B로 비치게 하다, 비춰지게 하다 이런 말인데 여기 as가 나오죠. Cast A as B입니다. 요것이 전체가 as고 그다음에 여기 B입니다. 요것을 요렇게 비춰지게 했다 이런 말. <clears throat> 자, 이런 움직임, 어떤 움직임? 이 제재 조치를 해제하려는 움직임, 비즈니스 empire, 비즈니스 왕국. 자, oligarch 올렉 이 사람의 그런 기업 왕국에 대한 제재 조치를 해제하는 그런 그 움직임, 이것을 뭐로 비춰지게 했냐면 tough, 아주 이 굉장히 강력한 것으로, 아주 굉장히 터프한 것으로 그 사람은 이 사람과 on him and on Russia, 그 러시아에 대해 굉장히 강력한 어떤 그 협상을 한 것처럼 강력한 어떤 그 뭐랄까 좀 타격을 주는 것처럼 이렇게 비춰지게 했습니다. 던졌습니다. 그렇게. But a binding confidential document signed by both sides shows that the deal contains provisions that free him from hundreds of millions of dollars in debt. 자, 그러나 binding 하면 이것은 꽉 묶어버리는, 그러니까 제재력이 있는, 구속력이 있는, confidential 하면 이것은 기밀의, 비밀의 이런 말.
보통 이제 군사 용어로는 3급 비밀입니다. 3급 비밀, 2급 비밀은 secret, 1급 비밀은 top secret 이렇게 보통 합니다. 자, 여기서 하여튼 기밀의 기밀 문서입니다. 구속력 있는 기밀 문서, 어떤 기밀 문서? By both sides. 양측이 서명한 기밀 문서는 보여주고 있다. That 이하를 The deal contains, 이 협상은 포함하고 있다. 이런 조항을. 어떤 조항이냐면은 that free him from hundreds of millions of dollars in debt. Free 하면 여기서는 뭘 자유롭게 하다, 즉 탕감해 주다는 말. 그에게 뭘 탕감해? From the hundreds of millions. 이건 이제 수억 달러입니다. 수억 달러의 부채를 탕감해 주고 또 뭐 이 사람이 세계 기업체, 특히 한 개 기업체에 대해서 손을 뗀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뭐 사실상 자기 친구들 등등 이렇게 측근들로 해서 관련되는 사람들이 여전히 그 회사를 지배하고 있는 그런 지배구조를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 이런 뭐 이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기사. War zones, 전쟁 지역. Taliban strike deadly blow against Afghan intelligence agency. 탈리반이 strike deadly blow 하면 이것은 치명적인 타격을 가하다. Against Afghan Intelligence Agency. Afghan 혹은 Afghan 다 좋습니다. 아프간의 intelligence agency 하면 이것은 이제 정보기관을 말합니다. 정보국이죠. 정보국에 대해 치명적인 타격을 가했다. At least 40 Afghans were killed in a militant assault on a base in Wardak province. 최소 40명의 아프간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In a militant assault. Militant 하면 이것은 호전적인, 뭐 이제 아주 뭐 호전적인 공격, 예, 호전적인 공격에서 40명의 최소 아프간 사람이 죽었다. On a base, 이런 그 기지에서, 군사 기지에서, in Wardak province, 워독 주에 있는 한 군사 기지에서, 기지에 대한 그런 공격입니다. 이 공격의 대상 할 때는 이렇게 on을 보통 씁니다. 여기에 대한 공격에서 one of the single deadliest attacks against the agency in 17 years of war. 자, 이 단일 그런 가장 치명적인 공격 중 하나였습니다. 이 기관에 대한 17년의 전쟁 기간 내내, 그 내내 총 다 통계를 내어도 이것이 가장 단일의 가장 치명적인 공격 중 하나였습니다. 40명이 이렇게 최소 40명이 죽은 것은 뭐 거의 전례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 기관에 대해서, 이 기관, 이 정보기관에 대한 그런 공격에서 40명이 죽은 것은 그 전에 이 17년 전쟁 기간 동안에 별로 없었습니다. The target was a training center for pro-government militia members run by the agency. 자, 이 공격 목표는 training center는 이제 훈련소 for pro-government militia member. 이거는 이제 친정부적인 그런 민병대원들입니다. 민병대원들에 대한 훈련소였다. Run by the agency. 이 기관, 이 즉 아프간 그 정보기관이 운영하는 의해 운영된, 즉 운영하는 그런 이 훈련소였다. An official said, 한 관리가 말했다. The Taliban immediately claimed responsibility. 탈레반은 즉시 자기들이 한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claim responsibility 하면은 자기들의 뭐 나쁘게 말하면 소행이라고 말하다. 그 자기 자신들이 말할 때는 소행이라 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아, 이건 우리가 했다. 이런 위대한 일을 우리가 했다라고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claim responsibility 주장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해설은 마치겠습니다. 좋은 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